안녕하세요, 테레입니다. 네, 오늘 오픈한 신규 이벤트 크리스탈 클래시 네, 완벽 정리하겠습니다. 어, 목표는 모든 보상을 다 타는 건데요. 효율적으로 움직여서 같이 보상을 쟁탈해 봅시다. 일단 이벤트는 크리스탈 클래시 요렇게 나왔고 아마 서버에 따라 오픈 시간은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탈 수호, 크게 보면은 수호와 약탈이 있는데 일단 수호는 편집해서 핵심 방어선, 그리고 내부 방어선, 그리고 파티 멤버를 초대해서 길드원이라든지 친구들한테 방어 좀 부탁해요 해서 네 곳 정도를 더 추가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네, 빨리 이 서버가 오픈하자마자 빠르게 길드원들 혹은 친구한테 방어를 부탁해서 아군 진영을 보다 견고하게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핵심 방어선을 잘 지켜서 아군 방어를 잘 하면은 크리스탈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있고 초반에는 한 두 시간 정도 보호기간이 있으니까 보호기간 내에서 잘 파티를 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파티는 뭐 이런 식으로 네, 파티원들을 꾸릴 수가 있고요. 네, 요것도 하나밖에 못 씁니다. 네, 총 세 개의 진영을 꾸릴 수가 있어요. 네, 핵심 방어선 그리고 내부 방어선 요런 느낌으로요. 당연히 아군 파티원 중에 강한 파티원을 넣어서 잘 방어를 하는 게 유리하겠죠. 일단 요렇게 방어 부분은 특별히 신경 쓸 건 없습니다. 배치만 잘하고 친구만 빨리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 이제 중요한 거는 공격인데 왜 중요하냐? 총 공격 기회 중에 하루에 가장 높은 세 번의 네, 약탈 기회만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공격을 많이 할 수 있는데 열 번 넘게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뭐 열 번 넘게 하는 건 시간 낭비고 가장 많은 획득이 가능한 세 번만 수익이 됩니다. 요런 식으로요. 그래서 보시면은 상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재료들 많이 파는데 하루에 한 이천 정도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얻어 가시면은 어, 충분히 모든 보상을 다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공격 한번 해볼게요. 보통은 성성마을이나 그루덴 평원에 이렇게 크리스탈 지드 요런 것들이 크리스탈 지오드 많이 널려 있습니다. 저는 일단 가보면서 최소 육백 이상을 공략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육백짜리 세 개 정도 치면은 이천 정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 파티원은 삼십 명을 다 쓸수록 보상이 일 점 육 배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네, 많은 많은 파티원들을 써서 공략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이분은 네, 친구와 길드원을 구하지 못한 것 같으니까 밑쪽은 약간 꿀지역이죠. 그래서 아군을 삼십 명 이상 고르게 쓸수록 네, 약탈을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아래에서부터 어차피 적이 배치가 안 돼 있으니까 하나 약한 애들, 네, 중복 출전이 가능하니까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길을
그래서, 음, 한 요렇게까지 해서 맨 밑에는 다양하게 출전을 좀 시키고요. 네, 헷갈리지 않게 어차피 없으니까요.
나 전장을
네, 그래.
이렇게 배치를 해서 빠르게 약탈을 시도하고요.
더욱 밝게 비추겠어요.
네, 뭐 어렵진 않죠.
예상대로군.
그리고 빠르게 약탈을 합니다.
아, 다음 먹잇감 누구지?
배치가 더 귀찮네요.
어떤 방법을 쓰든 승리는 승리인 법이지.
빠르게 한 번 더 마무리 약탈을 합니다.
뭐, 약, 네.
이렇게요.
위대한 승리, 영광은 모든 전사의 것이다.
네. 자, 요렇게 해서 외곽, 외곽 지역 네 곳 약탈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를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뭐 강하신 분들을 공략을 할 필요는 없고, 적당히 전투력이 좀 양하, 약하신 분들을 찾아가지고 잘 공략을 하시면 돼요.
얼음과 눈보다 더 무정한 전.
파티원들은 뭐 적당히, 예, 강한
그럼 수업을 준비해볼.
검객의 이름.
친구들로 배치를 하시면 되고요. 음, 누구를 쓸까?
나 여기 있으니 언제든 명령을 내려.
네, 뭐 대충 배치를 좀 해보겠습니다.
세상에는 규칙이 있는
생각보다 뭐 그렇게 강하신 분은 아닌 것 같아서 편하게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어쨌든 세 파티 정도는 아군이 정예를 가지고 올 수 있어야지, 네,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밝고 따뜻해요.
아무래도 최소 세 개 파티 정도는 공격을 해 주셔야 돼요.
이게 바로 승리의 느낌인가요?
그렇지만 역시나 중복 편성은 안 되도록 신경을 좀 써야겠죠.
모두
마음껏 질주하라. 그래요.
이렇게 해서 뭐 그렇게 강하신 분은 아닌 것 같으니까 네, 빠르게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내부에는 병력이 있으니까 조금 더 공략 시간이 들겠죠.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네, 너무 강하신 분들을 굳이 찾아서 공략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적당히 한 육백 정도 크리스탈이 있는 지역을 가시면 됩니다.
알겠어.
자, 마지막은
싸우러 가자.
이렇게 공략을 해볼게요.
세계는 균등해야만
뭐 사실상 뭐 크게 어려운 구간이 아니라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이렇게 공격을 하시고 이 크리스탈 보호막까지 부셔야지만 많은 재화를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군을 잘 배치를 해서 삼십 명 이상 배치를 하면은 일 점 육 배소, 일 점 육 배를 획득하게 되겠습니다. 네. 시스템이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사실 영상 한번 보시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간만 익히시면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렇게 하면 칭찬받을 수 있는 건가?
네, 이렇게 해서 다 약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육 배가 돼가지고 최종 수익이 굉장히 많아졌죠. 이런 느낌으로 하루 세 번 정도 공격을 하시고 또 방어도 해서 네, 크리스탈을 잘 모아서 이제 상점에서 이렇게 구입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꽤 길고 하루에 한 이천 정도만 모으면은 충분히 모든 재화를 다 획득할 수 있고요. 간혹 이 저도 파티 멤버를 초대했지만, 네, 저도 파티 멤버를 초대했지만 길드 창이나 뭐 친구들이 파티 도와주세요, 예, 그 방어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가서 방어해주면은 내 방어 보너스도 있으니까 네, 아끼지 말고 여러 캐릭터들을 잘 방어해주세요. 그리고 어려운 지역 공략할 때는 파티원을 초청해서 같이 공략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영상은 솔로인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크리스탈 이벤트를 잘 맞춰가지고 모든 재화를 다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테레입니다. 네, 오늘 오픈한 신규 이벤트 크리스탈 클래시 네, 완벽 정리하겠습니다. 어, 목표는 모든 보상을 다 타는 건데요. 효율적으로 움직여서 같이 보상을 쟁탈해 봅시다. 일단 이벤트는 크리스탈 클래시 요렇게 나왔고 아마 서버에 따라 오픈 시간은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탈 수호, 크게 보면은 수호와 약탈이 있는데 일단 수호는 편집해서 핵심 방어선, 그리고 내부 방어선, 그리고 파티 멤버를 초대해서 길드원이라든지 친구들한테 방어 좀 부탁해요 해서 네 곳 정도를 더 추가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네, 빨리 이 서버가 오픈하자마자 빠르게 길드원들 혹은 친구한테 방어를 부탁해서 아군 진영을 보다 견고하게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핵심 방어선을 잘 지켜서 아군 방어를 잘 하면은 크리스탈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있고 초반에는 한 두 시간 정도 보호기간이 있으니까 보호기간 내에서 잘 파티를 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파티는 뭐 이런 식으로 네, 파티원들을 꾸릴 수가 있고요. 네, 요것도 하나밖에 못 씁니다. 네, 총 세 개의 진영을 꾸릴 수가 있어요. 네, 핵심 방어선 그리고 내부 방어선 요런 느낌으로요. 당연히 아군 파티원 중에 강한 파티원을 넣어서 잘 방어를 하는 게 유리하겠죠. 일단 요렇게 방어 부분은 특별히 신경 쓸 건 없습니다. 배치만 잘하고 친구만 빨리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 이제 중요한 거는 공격인데 왜 중요하냐? 총 공격 기회 중에 하루에 가장 높은 세 번의 네, 약탈 기회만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공격을 많이 할 수 있는데 열 번 넘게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뭐 열 번 넘게 하는 건 시간 낭비고 가장 많은 획득이 가능한 세 번만 수익이 됩니다. 요런 식으로요. 그래서 보시면은 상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재료들 많이 파는데 하루에 한 이천 정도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얻어 가시면은, 어, 충분히 모든 보상을 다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공격 한번 해볼게요. 보통은 성성마을이나 그루덴 평원에 이렇게 크리스탈 지드 요런 것들이 크리스탈 지오드 많이 널려 있습니다. 저는 일단 가보면서 최소 육백 이상을 공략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육백짜리 세 개 정도 치면은 이천 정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 파티원은 삼십 명을 다 쓸수록 보상이 일 점 육 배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네, 많은, 많은 파티원들을 써서 공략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이분은 네, 친구와 길드원을 구하지 못한 것 같으니까 밑쪽은 약간 꿀지역이죠. 그래서 아군을 삼십 명 이상 고르게 쓸수록 네, 약탈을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아래에서부터 어차피 적이 배치가 안 돼 있으니까 하나 약한 애들 네, 중복 출전이 가능하니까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길을
그래서, 음, 한 요렇게까지 해서 맨 밑에는 다양하게 출전을 좀 시키고요. 네, 헷갈리지 않게 어차피 없으니까요.
딱.
네, 그래.
전장을 더욱 밝게 비추겠어요.
요렇게 배치를 해서 빠르게 약탈을 시도하고요. 네, 뭐 어렵진 않죠.
예상대로군.
그리고 빠르게 약탈을 합니다.
아, 다음 먹잇감 누구지?
배치가 더 귀찮네요.
어떤 방법을 쓰든 승리는 승리인 법이지.
빠르게 한 번 더 마무리 약탈을 합니다.
뭐, 약, 내
분신의 이름.
요렇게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외곽, 외곽 지역 네 곳 약탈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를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뭐 강하신 분들을 공략을 할 필요는 없고, 적당히 전투력이 좀 양하, 약하신 분들을 찾아가지고 잘 공략을 하시면 돼요.
얼음과 눈보다 더 무정한 전.
파티원들은 뭐 적당히, 예, 강한
그럼 수업을 준비해볼게.
관객의 이름
친구들로 배치를 하시면 되고요. 음, 누구를 쓸까?
나 여기 있으니 언제든 명령을 내려.
네, 뭐 대충 배치를 좀 해보겠습니다.
세상에는 규칙이 있는
생각보다 뭐 그렇게 강하신 분은 아닌 것 같아서 편하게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어쨌든 세 파티 정도는 아군이 정예를 가지고 올 수 있어야지, 네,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밝고 따뜻해요.
아무래도 최소 세 개 파티 정도는 공격을 해 주셔야 돼요.
이게 바로 승리의 느낌인가요?
그렇지만 역시나 중복 편성은 안 되도록 신경을 좀 써야겠죠.
모두
마음껏 질주하라. 그래요.
이렇게 해서 뭐 그렇게 강하신 분은 아닌 것 같으니까, 네, 빠르게 배치를 해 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내부에는 병력이 있으니까 조금 더 공략 시간이 들겠죠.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네, 너무 강하신 분들을 굳이 찾아서 공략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적당히 한 육백 정도 크리스탈이 있는 지역을 가시면 됩니다.
알겠어.
자, 마지막은
싸우러 가자!
세계는 균등해야만 한다.
이렇게 공략을 해볼게요. 뭐 사실상 뭐 크게 어려운 구간이 아니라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이렇게 공격을 하시고 이 크리스탈 보호막까지 부셔야지만 많은 재화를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군을 잘 배치를 해서 삼십 명 이상 배치를 하면은 일 점 육 배소, 일 점 육 배를 획득하게 되겠습니다. 네. 시스템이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사실 영상 한번 보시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간만 익히시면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렇게 하면 칭찬받을 수 있는 건가?
네, 이렇게 해서 다 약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육 배가 돼가지고 최종 수익이 굉장히 많아졌죠. 이런 느낌으로 하루 세 번 정도 공격을 하시고 또 방어도 해서 네, 크리스탈을 잘 모아서 이제 상점에서 이렇게 구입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꽤 길고 하루에 한 이천 정도만 모으면은 충분히 모든 재화를 다 획득할 수 있고요. 간혹 이 저도 파티 멤버를 초대했지만, 네, 저도 파티 멤버를 초대했지만 길드 창이나 뭐 친구들이 파티 도와주세요, 예, 그 방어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가서 방어해주면은 내 방어 보너스도 있으니까 네, 아끼지 말고 여러 캐릭터들을 잘 방어해주세요. 그리고 어려운 지역 공략할 때는 파티원을 초청해서 같이 공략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영상은 솔로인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일단 요렇게 해서 크리스탈 이벤트를 잘 맞춰가지고 모든 재화를 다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